말씀의실재 8월 5일 금요일. 당신의 심령이 하나님의 새로운 제단입니다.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사도행전 17장 24절 말씀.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특별한 제단을 갖고 싶어합니다. 그들이 주님과 교통하는 집 안 어떤 특별한 방일 수도 있고 거실 한 구석일 수도 있습니다. 언제든지 주님과 개인적인 시간을 갖는 것은 중요하지만 우리는 그분을 만나기 위해 특별한 제단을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분의 살아있는 성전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심령이 그분의 새로운 제단입니다. 구약에서 사람들은 주님을 예배하는 제단을 만들었습니다. 그 제단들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인도를 받는 장소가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야곱은 주님께 제단을 쌓기 위해 벧엘로 돌아와야 했습니다. 또한 창세기 8장 20절은 노아에 대해 말합니다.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에 드렸더니 이는 옛 명령이었습니다. 오늘날 당신이 있는 곳이 제단이 있는 곳입니다. 제단은 성전 안에 있는데 바로 당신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입니다. 고린도후서 6장 16절은 말합니다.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고린도전서 3장 16절 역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당신이 어디에 있든지 당신이 있는 바로 그곳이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장소입니다. 당신은 방에서 기도할 수도 있고 부엌에서 방언으로 기도할 수도 있고 화장실에서 영으로 경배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과 만난 사람은 누구든지 신성을 만난 것입니다. 바로 당신이 하나님을 운반하는 자이고 그분의 임재의 집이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고백. 나는 하나님의 운반자이고 그분의 임재의 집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절대 실패하거나 패배할 수 없습니다. 내 안에 위대한 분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나는 오늘 그분의 신성한 임재로 내 세상에 영향을 끼치며 내 환경을 그분의 영광과 의로 가득하게 합니다. 하나님을 송축합니다.